기독교강요 제2권 제8장 45절에서 50절까지 제8, 9, 10 계명 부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8계명 도둑질하지 말라. 출애굽기 20장 15절 45절. 이 계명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 이 계명의 목적은 불의가 하나님께 가증스럽기 때문에 우리는 각 사람이 소유한 것을 그 사람에게 돌려야 한다는 것에 있다. 로마서 13장 7절. 정리하자면 다른 사람의 소유물들을 탐하는 것을 금하고 있으므로 이 계명은 동시에 각 사람이 자기의 소유들을 지니도록 그들을 신실하게 돕는 일에 힘써야 한다는 명령이기도 한 것이다. 우리는 각 사람이 소유한 것이 그저 우연히 그 사람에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지극히 높으신 만유의 주께서 분배해 주신 것이라는 점을 생각해야 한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소유를 악한 방법으로 빼앗게 되면 그것은 하나님의 분배하심을 사기로서 무시하는 것이 되는 것이다. 도둑질에도 많은 종류가 있다. 강제로 완력을 사용하여 다른 사람의 물건을 강탈하는 폭력이 수반되는 도둑질이 있고, 또한 악한 간계를 써서 다른 사람의 재산을 가로채는 사기 행위가 있고, 겉으로는 합법적인 수단을 쓰는 것처럼 하여 다른 사람의 재물을 탈취하는 더 흉악하고도 교묘한 도둑질이 있고, 또한 사람에게 아첨을 늘어놓아서 선물을 위장하여 다른 사람의 재물을 속여 빼앗는 행위도 있는 것이다. 도둑질의 종류에 대해 길게 장광설을 늘어놓을 필요는 없을 것이다. 다만 여기서 기억할 것은 이웃들의 소유와 돈을 취득하는 이런 모든 수법들은, 그런 수법들은 순전한 애정에서 벗어나 모두 속여 빼앗거나 어떤 식으로든 해를 주고자 하는 욕심에서 나온 것들이므로 모두가 도둑질로 간주해야 할 것들이라는 사실이다. 법정의 판결을 통하여 그런 재물을 얻는 경우라도 하나님께서는 달리 판단하지 않으신다. 하나님께서는 간교한 사람이 단순한 사람에게 올가미를 씌워서 자기의 그물에 걸리게 만들기 위하여 사용하는 교묘한 간계들을 다 보고 계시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는 힘 있는 자들이 연약한 자들을 냉혹하고도 비인간적인 법으로 압제하고 무너뜨리는 것을 친히 보고 계신다. 그는 간악한 자들이 미끼를 던져서 가련한 자들을 낚싯바늘에 꿰어서 호리는 것을 다 보고 계시는 것이다. 이런 모든 것들은 사람의 심판을 피해가며 사람의 눈에 띄지도 않는다. 그리고 그런 불의는 비단 돈이나 상품이나 땅과 관련한 문제에서뿐 아니라 각 사람의 권리의 문제에서도 발생한다. 우리가 당연히 이웃에게 이행해야 할 의무들을 이행하지 않으면 그것은 결국 이웃의 재산을 횡령하는 것이 되기 때문이다. 무능한 청지기나 관리인이 주인의 재물을 함부로 소비하며 그 주인의 살림을 제대로 돌보지 않을 경우나 자기에게 맡겨진 재산을 부당하게 쓰거나 탕진할 경우나 그 하인이 자기의 주인을 조롱할 경우나 그가 자기 주인의 비밀들을 누설할 경우나 주인의 생명이나 재산에 대해서 배신할 경우나 혹은 반대로 주인이 자기의 가솔들을 잔악하게 괴롭히는 경우, 이 모든 경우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도둑질로 간주되는 것이다.
자기의 부름에 수반되는 책임에 따라서 다른 사람들에게 마땅히 해야 할 바를 행하지 않는 사람은 결국 다른 사람의 것을 자기의 것으로 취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46절 이 계명의 올바른 적용. 우리에게 주어진 것으로 만족하고 정직하고도 합법적인 이익만을 얻는 데 힘쓴다면 이는 이 계명을 합당하게 복종하는 것이 될 것이다. 그리고 불의를 통해서 재물을 얻기를 추구하거나 이웃의 재물을 빼앗아 우리의 재물을 늘리려 하지 않는다면, 잔인하게 다른 사람의 고열을 뽑아 부를 축적하려 애쓰지 않는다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디서든 미친 듯이 재물을 긁어모아 우리의 탐욕을 채우거나 방탕함을 만족시키려 하지 않는다면 이 계명을 합당하게 복종하는 것이 될 것이다. 그러나 반대로 다음과 같은 것을 항상 우리의 목표로 삼아야 할 것이다. 곧 할 수 있는 만큼 우리의 권고와 협력으로 모든 사람들을 도와서 그 사람들이 자기 것을 유지하도록 신실하게 도와야 하지만, 신실하지 못하고 부정직한 사람들을 대해야 할 경우에는 그들과 맞서서 싸우기보다는 차라리 우리의 것을 포기할 준비를 갖추도록 하자. 그러나 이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풍성한 것들로 어려운 사정으로 압박받는 자들과 필요한 것을 함께 나누도록 하자. 마지막으로 우리들 각자 다른 사람에게 이행해야 할 의무가 어느 정도인가를 살펴야 하고 또한 자기의 빚이 있으면 성실하게 갚아야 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백성들은 그 모든 통치자들을 존경으로 받들며 그들의 통치를 인내로 견디며 그들의 법과 명령들을 복종하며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든 거부하지 말아야 할 것이다. 로마서 13장 1절 이하, 베드로전서 2장 13절 이하, 디도서 3장 1절. 또한 통치자들은 자기들의 일반 백성들을 보살펴야 하고 공공의 안녕질서를 유지하며 선한 자들을 보호하고 악한 자들을 벌해야 할 것이다. 그리하여 최고의 재판장이신 하나님 앞에서 자기들의 일에 대하여 정산을 한다는 자세로 모든 일들을 도모하여야 할 것이다. 교회의 목사들은 신실하게 말씀을 위해 사역해야 하며 구원의 도리를 더럽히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것을 순결하고도 더럽히지 않은 상태로 전해야 할 것이다. 그리고 비단 가르침을 통해서뿐 아니라 삶의 모범을 통해서도 사람들을 가르쳐야 할 것이다. 요컨대 양떼들을 보살피는 선한 목자들로서 권위를 시행하여야 할 것이다. 또한 신자들은 그들을 하나님의 사자와 사도들로 영접하며 최고의 선생이 허락하신 명예를 드리고 생활에 필요한 것을 제공해야 한다. 그리고 부모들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자녀들을 양육하고 다스리고 가르치며 가혹하게 다루어 그들의 마음에 분을 일으켜서 부모에게 등을 돌리게 만들지 말고 부모로서의 성격에 어울리게 온유함과 자비함으로 자녀들을 포용하고 소중히 여겨야 할 것이다. 이미 말한 바와 같이 자녀들은 부모들에게 순종의 빚을 지고 있다.
주께서 노인을 존귀하게 대하기를 바라심으로 젊은이들은 노인들을 공경해야 할 것이다. 또한 노인들은 젊은이들의 부족한 점들을 지혜와 경험으로 지도하되 거칠고 시끄럽게 그들을 나무라지 말고 온유함과 부드러움으로 잘 타일러야 할 것이다. 종들은 부지런히 주인들에게 복종하되 눈 앞에서만 그렇게 하지 말고 마치 하나님을 섬기듯이 마음에서부터 우러나와서 복종해야 할 것이다. 또한 주인들은 종들을 향하여 까다롭게 굴거나 쓸데없이 억압하거나 그들을 학대해서는 안 될 것이다. 오히려 그들을 형제로서 인정하고 하늘의 주님 아래 있는 동일한 종으로 인정하여 서로 사랑하고 인정으로 대해야 할 것이다. 다시 말하거니와 이렇게 해서 각 사람이 자기의 처지와 위치에서 이웃에게 빚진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그것을 갚아야 할 것이다. 더 나아가서 언제나 생각을 율법 제정자이신 하나님께로 돌려서 그가 이 규범을 제시하신 것이 우리의 손만이 아니라 마음을 위한 것이며 또한 사람들로 하여금 다른 사람들의 복지와 이익을 보호하고 장려하도록 힘쓰게 하기 위한 것임을 알아야 할 것이다. 제9계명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언하지 말라. 47절 이 계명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 이 계명의 목적은 진리이신 하나님께서는 거짓을 미워하심으로 우리가 서로 속임이 없이 진실을 행해야 한다는 것이다. 정리해서 말하자면 우리는 남을 거짓된 혐의를 씌워 비방하거나 거짓으로 그 사람을 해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다. 요컨대 함부로 뻔뻔스러운 험담을 하여 남을 해치는 일이 없어야 한다는 것이다. 이러한 금지 명령에는 할 수 있는 대로 누구에게든지 진실을 증언하여 그 사람의 명예와 소유를 순전하게 보호하도록 도와야 한다는 적극적인 명령이 포함되어 있는 것이다. 여호와께서는 출애굽기 23장에 다음과 같은 말씀들로서 이 계명의 의미를 표현하고자 하신 것 같아 보인다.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출애굽기 23장 1절, 거짓 일을 멀리하며 출애굽기 23장 7절, 또한 다른 구절에서는 사람들 가운데 돌아다니면서 비방하고 중상하는 말을 퍼뜨리지 말라고 경고하시며 레위기 19장 16절, 또한 형제를 속이지 말라고도 경고하신다. 레위기 19장 11절. 하나님은 두 가지 모두를 구체적인 명령으로 금지하시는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앞의 계명들에서 잔인함과 음란과 탐욕을 금지하셨듯이 여기서는 거짓을 금하시는 것이 분명하다. 바로 앞에서 언급했듯이 이 거짓에는 두 가지 부분이 있다. 우리가 악한 의도와 험한 비방으로 이웃의 명예를 해치는 경우도 있고 또는 거짓말과 심지어 훼방으로 이웃의 재물을 빼앗는 경우도 있는 것이다.
그러나 이 계명을 엄숙한 법정 증언에 관한 것으로 이해하든 아니면 사사로운 대화에서 저지르는 일상적인 거짓말로 이해하든 별 차이는 없다. 왜냐하면 우리는 언제나 이 계명이 여러 가지 악행 중에서 특별히 추악한 한 가지 악행을 구체적인 사례로 꼬집어 언급하고 그 나머지 악행들을 그것과 동일한 범주 속에 집어넣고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를 좀 더 확대시켜서 이웃을 부당하게 해치는 비방과 중상도 여기에 포함시키는 것이 적절한 것 같다. 법정에서의 거짓 증언에는 언제나 거짓 맹세가 포함되기 때문이다. 거짓 맹세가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고 더럽힌다는 사실은 제3계명에서 충분히 다루어지고 있다. 그러므로 우리의 입으로 진실을 선포하며 이웃의 명예와 이익을 섬기는 것이 이 계명을 정당하게 지키는 길인 것이다. 이것이 공정하다는 것은 너무나도 명백하다. 많은 재물보다 명예가 더 소중하다. 잠언 22장 1절. 사람의 재물을 탈취하는 것보다도 그 사람의 명예를 훼손하는 것이 더 큰 해가 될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재물을 탈취하는 경우에도 때로는 손으로 강탈하는 것 못지않게 거짓 증언이 사용되는 것이다. 48절 이 계명의 적용. 그런데 우리가 생각 없이 안일한 가운데서 이와 관련하여 죄를 짓는 경우가 얼마나 비일비재한지 도무지 이상스럽기까지 하다. 이런 질병으로 인해 뚜렷하게 악을 범하지 않는 사람이 극히 드문 현실이니 말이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악행을 찾아내어 폭로하는 데에서 마치 독약이 묻은 쾌감 같은 것을 느낀다. 우리의 진술들이 거짓이 아닌 경우가 많다는 말로 핑계를 댈 생각일랑 하지 말자. 이웃의 명예를 거짓으로 훼손하지 말라고 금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진리가 허용하는 한 우리가 이웃의 명예를 깨끗하게 지켜주기를 원하시는 것이다. 이 계명이 그저 거짓을 막기 위한 것이긴 하지만 거기에는 우리 이웃의 명예를 보존하기를 힘쓸 것을 장려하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이 일에 관심을 갖고 계신다는 사실만으로도 우리는 분발하여 이웃의 명예를 안전하게 지키려고 힘써야 할 것이다. 그러므로 험담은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정죄를 받는 것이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험담이란 징계하고자 하는 의도로 행하는 책망도 아니요, 악을 시정하기 위한 고소나 법적인 탄핵도 아니요, 다른 죄인들을 두려움으로 자극하기 위하여 행하는 공적인 교정도 아니요, 무지로 인하여 위험에 빠지지 않도록 미리 경고를 받아야 할 필요가 있는 사람들에게 사실을 알리는 것도 아니다. 험담이란 남의 명예를 훼손시키고자 하는 악의와 방자한 욕심에서 일어나는 미움이 담긴 비난인 것이다. 사실 이 계명은 심지어 쓰라린 조롱을 농담처럼 가장하여 행하여 정중하게 대하는 척하는 것까지도 금하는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말재주에 대하여 칭찬을 받고 싶어서 이런 일을 행하기도 하지만 그 상대방은 이로 인하여 수치와 비탄에 빠지는데 이런 식의 뻔뻔스러운 짓으로 형제에게 심한 상처를 주는 경우가 허다한 것이다.
여기서 율법 제정자이신 하나님께로 그는 우리의 입에 못지않게 우리의 귀와 마음을 주관하시는 분이시다. 시선을 돌리면 험담을 듣고 싶어하는 것이나 좋지 않은 판단을 경솔하게 표명해 버리는 것이나 모두 그가 금지하시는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깨닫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입으로 험담을 내뱉는 병은 미워하시면서 마음속에 있는 악한 의도는 정죄하지 않으신다는 식의 생각은 어리석기 그지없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과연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두려움과 사랑이 우리 속에 있다면 할 수 있는 만큼 또한 사랑이 요구하는 만큼 우리의 입이나 귀를 험담이나 빈정대는 말장난에 이끌리게 하지 말아야 하고 동시에 교활하게 제기되는 의혹에 아무 이유 없이 마음을 쓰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할 것이다. 동시에 모든 사람의 말과 행동을 공정하게 해석하는 자로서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귀와 우리의 입으로 그들의 명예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데에 성실하여야 할 것이다. 제10계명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출애굽기 20장 17절. 49절. 이 계명의 전반적인 이해. 이 계명의 목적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혼 전체가 사랑으로 가득하기를 원하심으로 사랑과 반하는 모든 욕망을 우리 마음에서 제거하여야 한다는 것이다. 정리하여 말하자면 이웃에게 손실을 초래하게 만드는 해로운 탐욕이 생겨나도록 마음을 움직이는 그런 생각이 우리에게 스며들도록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여기에는 동시에 정반대의 계명도 포함되어 있다. 곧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고 계획하고 바라고 시도하든 그것이 이웃에게 선을 끼치고 유익이 되는 것이어야 한다는 것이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곤란한 큰 어려움이 우리에게 닥치는 것처럼 보인다. 우리는 앞에서 간음과 도둑질이라는 용어들이 음행을 범하고자 하는 욕망과 해를 끼치고 속이고자 하는 의도를 포함하고 있는 것이라고 말한 바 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여기서 구태여 다른 사람의 물건을 탐내는 것을 별도로 금지하는 것이 쓸데없는 일인 것처럼 보이게 되는 것이다. 그러나 의도와 탐욕의 차이를 깨달으면 이런 어려움은 곧 사라질 것이다. 앞의 계명들을 다루면서 말한 바와 같이 의도란 정욕이 마음을 지배할 때에 의지가 거기에 고의적으로 동의하는 것을 가리킨다. 그러나 탐욕은 그런 의도적인 의지의 동의가 없이도 얼마든지 존재할 수 있다. 헛되고 악한 대상들에게 마음이 자극을 받거나 유혹을 받기만 해도 저절로 탐욕이 생겨나는 것이다. 여호와께서는 앞에서 이미 사랑이라는 원리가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행위와 수고를 지배해야 한다는 것을 명령하셨는데 여기서는 우리의 마음의 생각들이 사랑이라는 목적에 완전히 통제를 받아야 하고 그리하여 그 생각들이 부패해지고 왜곡되어 그 반대의 방향으로 정신을 몰아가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할 것을 명령하고 계시는 것이다.
앞에서는 우리의 마음이 화, 미움, 음행, 도둑질, 거짓말에 기울어 끌려들지 않도록 할 것을 명령하셨듯이 여기서는 그런 방향으로 생각이 자극을 받아 끌려가는 것을 금하고 계신 것이다. 50절 이 계명의 적용. 하나님께서 이렇게 올바름을 요구하시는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 영혼의 모든 힘이 사랑에 사로잡힌 바 되는 것이 옳다는 것을 과연 누가 부인할 수 있겠는가? 반대로 영혼이 사랑의 목표에서 벗어나 방황하고 있다면 그 영혼이 질병에 걸려 있다는 것을 누가 인정하지 않겠는가? 여러분이 형제를 무시하고 여러분 자신만을 추구하지 않는 이상 형제를 해롭게 하는 욕심이 마음에 들어오는 일이 어떻게 일어나겠는가? 여러분의 온 마음이 사랑에 완전히 배어 있다면 그런 상상이 끼어들 틈이 조금도 없어지는 것이다. 그러므로 마음에 탐욕이 생긴다는 것은 곧 그 마음에 사랑이 텅 비어 있다는 것이 되는 것이다. 여기서 탐욕은 마음의 자리를 잡는 것이니 이리저리 생각 속에서 헤매다가 사라져버리는 공상들을 탐욕의 일부로 여겨 정죄할 수는 없다고 반박할 사람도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이에 대한 나의 대답은 여기서 문제를 삼는 공상이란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으면서도 동시에 탐욕으로 마음을 자극하고 찌르는 그런 공상을 가리킨다는 것이다. 바람직한 것이 생각에 들어오면 언제나 마음이 흥분하여 뛰어오르는 법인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놀라운 열정을 명령하시며 또한 탐욕이 티끌만큼이라도 그 사랑을 가로막지 못하도록 하라고 명하시는 것이다. 그는 놀라울 만큼 절제된 마음을 요구하시며 사랑의 법을 거스르는 마음의 움직임을 조금이라도 용납하지 않으시는 것이다. 나의 이런 견해가 아무런 권위의 뒷받침이 없다고 생각하는가? 이 계명을 이해하도록 처음 내게 길을 열어준 것이 바로 아우구스티누스였다. 여호와의 계획은 모든 악한 욕망을 금하는 것이었다. 그러나 그는 일반적으로 가장 우리의 마음을 매혹시키는 것으로 여겨지는 것들을 우리 앞에 실례로 제시하셨고, 그리하여 우리의 욕망을 특별히 자극하여 그것을 발동시키는 요인들을 제거시킴으로써 탐욕이 고개를 들 여지를 조금도 남겨두지 않으시는 것이다. 자, 지금까지 율법의 둘째 돌판의 내용을 다루었다. 이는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가 사람들에게 하여야 할 바가 무엇인지를 충실하게 가르쳐 주는 것이다. 사랑의 체계 전체가 바로 하나님을 생각하는 데에 근거를 두는 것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과 존경이 그 기초가 되도록 가르치지 않으면 이 돌판에 제시된 모든 의무들을 아무리 가르친다 해도 전혀 열매가 없을 것이다. 지혜로운 독자라면 구태여 나의 도움이 없어도 본래 한 계명인 것을 분리하여 탐심을 금지하는 이 마지막 계명을 두 개로 보는 사람들을 잘 판단할 것이라 믿는다.
탐내지 말라라는 표현이 뒤에 다시 반복된다고 해서 이것이 두 개의 계명이 되는 것은 아니다. 앞에서 집을 언급한 다음 아내부터 시작하여 그 집에 속한 여러 부분들을 열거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히브리 사람들이 올바로 하듯이 이 전체를 한 계명으로 보아야 한다는 것이 분명히 드러나는 것이다. 요컨대 하나님께서는 다른 사람들의 소유물들을 전혀 침해받지 않고 안전한 상태로 있도록 지켜주며 그것들을 해치거나 빼앗고자 하는 마음을 갖지 않을 뿐 아니라 심지어 우리의 마음에서 혹시 일어날 수도 있는 지극히 사소한 탐심까지도 제거할 것을 명령하시는 것이다.